자, 구독과 좋아요, 하이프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랜만에 낮방송을. 자, 낮방송을 온 이유가, 자, 어제 소식에 보시면 신규 재련석 나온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무기, 투구, 갑옷, 장갑, 부츠 요렇게. <laughs> 그러니까 그 특정 아이템에 캐시템을 넣어가지고 버프를 주고 그 캐시템을 뽑기로 팔아가지고 러시하고 뭐 그런 겁니다. 5단계 자기 원하는 옵션까지 가는데 보통 한 200에서 300 정도 기존에는 들어갔는데, 지금 낮에 우리 회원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장갑 재련석 마냥 잘 안 뜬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악어섬 이벤트 해가지고 이 악어섬 돌면 가죽을 주는데, 이 가죽을 모아가지고 뭐 이런 엘릭서라든지 이런 상자 까서 뭐 득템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도 한다 그러고, 이건 좋아 보이네요. 강화권, 확정 강화권도 주고. 자, 그 다음에 엔씨가 저걸 파니까 캐시템 패키지를 파는데 이거를 안 사도 되는데 안 사면 또 찝찝하게끔 나왔죠. 요거 악어섬 패키지를 8개 사면 악어섬의 성장 가호 이거를 제작할 수 있는데 8개를 다 사야 제일 아래쪽에 경치 50%, 상태 이상, 마방, 리덕션 이런 걸 준다고 하네요. 가성비로는 한 개만 사면 안 되겠네. 요거 3개 사가지고 <laughs> 경치 50%만 받는 것도 가성비로는 괜찮고, 여튼 그렇습니다. 8개 다 사야 이걸 준다고 합니다. 자, 일단 맛 좀 보고 가시죠. 어떤 건가? 아, 그리고 그 태산군주 항아리 궁금해 하시더라고. 이런 이벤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. 27주년 성장의 항아리. 이게 이제 캐릭터를 등록하고 그냥 사냥을 하면 이 항아리가 쌓여. 이렇게 게이지가 올라가죠. 이게 이제 25까지 올려야 되는 건데 지금 가득 채워놨어. 어제 가득 찼으니까 보자. 한 달 조금 더 걸렸네요. 제 기준으로 한 달 조금 하니까 25까지 다 찼습니다. 이걸 이제 보상을 아직 안 받았는데 보상을 다 받으면 엘릭서가, 완제 엘릭서가 한 몇 개였죠? 250개? 완제 엘릭서, 경험치 엘릭서가 한 250개 나오고, 이거 50개 대신 이거 받아도 됩니다. 눈부신 성장의 항아리 받으시면 이 가오를 공짜로 만들 수가 있어. 가오 없는 분들은 이거 만드시고, 가오 있는 분들은 경치 엘릭서 50개 받으시면 됩니다. 완제 엘릭서 250개면 그래도 경험치가 꽤 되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는 뭐 자주 하면 안 될까 엔씨. 이런 거 좋아. 접속도 많이 하고 사냥도 많이 하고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이거 아직 못하신 분들이 계실 건데 오늘 나온 저 악어섬 이벤트라든지 폭탄 던지기라든지 그런 이벤트를 할 거예요. 어떻게든 이걸 하게끔, 이거 못했으니까 뭐 폭탄 던져라 요런 느낌으로 <laughs> 엔씨가 이벤트를 진행을 할 수도 있죠. 지금 다 못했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마 될 겁니다. 닌저씨 분들이 이거 해자라고 하는 보험 패키지 <laughs> 계정당 2번 4만원에 나왔네요. 요게 기존에 3만원, 이거 15,000원, 이거 두 개만 해도 45,000원인데 이거 더 준다는 거죠. 싸게 나왔네요, 보험 패키지. 근데 저런 패키지는 원래 좀 싸게 나와야지. 자, 그리고 아까 8개 사야 경험치 50%랑 준다고 한 게 이거네. 보자, 그럼 사볼까? 시공열쇠 60개. 자, 요렇게 들어오네요. 부스터 패키지. <laughs> 자, 보자. 자, 흔적 8개, 시공열쇠가 480개, 그 다음에 하염의 기운 40개 이렇게 줍니다. 그러니까 아지나? 저거 방금 전에 깐 거는 15개씩 주네요. 개수가 정해져 있나봐. 자, 악어섬의 흔적은 어디서 만들죠? 자, 우측 아래 악어섬 boosting 이벤트 누르시면 말섬으로 가집니다. 자, 이거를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. 야, 경험치 50%에다가 그 상태 이상 있어가지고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겠네요. 어허. 자, 마지막. 자, 이렇게 올라갑니다. 방어 하나, 리덕 하나, 마방 4개, 만피 200, 경치 50%, 상태 이상 0.1초. <laughs> 그러니까 열쇠를 패키지로 사면서 덤으로 줄게 뭐 그런 느낌인데, 열쇠보다 거의 이것 때문에 살 것 같아요. 버프가 아주 그냥 다른 거의 기준으로 몇백만 원 써야 되는 그런 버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 가죽 모으고 가는 거는 나중에 제가 인던 돌아가지고 보여드리고, 또 무슨 맛을 좀 보여드려야 되나? 부추 재련석 66,000원에 계정당 8에 3만원에 열상자 준다고 하는데 조금 다른 점이 있죠. 보통 재련석 이벤트 하면 뭐 투구, 무기 뭐 다같이 세트로 다같이 파는데 엔씨가 부추 재련석에 집중해라 이런 느낌이네. <laughs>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재련석 묶어서 한 방에 파는데 갑옷 안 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같이 해라고 파는데 부추 재련석만 나왔습니다. 집중해라 뭐 이런 느낌이네. 일단 맛을 볼까요? 잘 안 뜬다고 하던데 얼마나 안 뜨길래. 자, 패키지 하나 사면 25개를 주는데 요만큼에 66,000원입니다. 비싸네. 뭐 그런 거 없어? 몇 개면 한 방에 3단계 그런 거 없네? 생으로 1부터 가는 거네? 완전 생러시만 나왔네요. 원래 몇 개 주면 3단계 주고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게 없네. 자, 가보시죠. 요렇게 나왔네요. 확률 2단계 나올 확률이 2% 여기네. 나르고 두 번 나르고, 세 번 나르고, 와, 네 번째 떴어. <laughs> 아, 나르고 3단계가 딱! 3단계 떴어. 오호. 자, 이게 66,000원 칩니다. 3단계 하나. 6만원에 3단계 하나 뜨네요. <laughs> 아, 살짝 이런 거 나왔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오호. 보자. 저 패키지가 8개니까 8개 안에 5단계가 하나 나와야 개이득 아냐? 어허. 번쩍! 좋아요. 어허. 어이, 좋아요. 연타로. 어허. 나르고. 어허. 좋아요. 4단계 도전이 됩니다. 어허. 오, 잘 뜨는데? 내가 재련석은 그나마 잘 띄우는 편 아니었나? 어허. 잘 뜨는데? 4단계 도전이 되는데? 자, 일단 이게 약 13만원 칩니다. 일단 4단계 도전은 되네. 잠깐만. 맛만 보러 왔다가 4단계 띄우는 거 아니야. 패키지 하나 더. <laughs> 어허, 비싸다. 비싸긴 비싸네. 엄청 비싸게 느껴집니다. 일단은 보자. 2단계가 몇 개 더 있어야 되겠네. 나르고 나르고 한 번 더 나르면 나르고 3단계 나르면 바로 4단계 갑니다. 이거 나르면 4단계 간다. 3단계 왔어. 왔어 왔어. <laughs> 야, 말도 안 되게 4단계 한 방에 뜨는 거 아니야? 오호. 자, 확률은 이러네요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0.7%. 자, 한 방에 떠주라. 내가 채팅방 보고 있을게. 여러분들 결과를 채팅으로 알려줘요. 간다. 하나, 둘, 갑시다.
어? 떴어! <laughs> 봐봐, 내가 재련석은 좀 띄운다니까? 여러분들? 봤죠? 한 방에 4단 재련석. 자, 지금 보자. 얼마 썼지? 패키지 3개. 예, 패키지 3개 사가지고 4단계 하나? 그리고 요만큼 남았네요. 우리 회원분이 장갑 재련석 마냥 잘 안 뜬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안 뜨나 해가지고 잠깐 그냥 해본 건데, 그냥 투구 재련석? 뭐 갑옷 재련석? 그거랑 비슷한데? 장갑은 더 안 떠. 장갑은 아예 개판이었어. 이 정도면은 그럭저럭 장갑보다는 잘 뜨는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이프 한번 부탁드립니다.
Yeah. 정해진 길 찾게 되길 난 기다리진 않지.